자, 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집합 A와 B가 이렇게 있는데요. 자, A가 B에 포함되어져 있다, 부분집합이다 라고 되어져 있어요. 자, 그 말뜻은 여기에 있는 모든 원소들이, A에 있는 모든 원소들이 B에 포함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거, B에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시면 마이너스 일이 있잖아요. 네, 마이너스 일이 이 둘 중에 하나에서는 꼭 포함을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에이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또는 일 마이너스 에이가 마이너스 일이어야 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각각의 경우에 맞춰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경우를 보시면 A는 일이 되겠죠. 그리고 여기서는 A는 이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상수 A 일 또는 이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될까요? 안 돼요. 일단은 집합 A를 확실하게 구해, A, B를 다 구해봐 주시는 게 좋아요. 지금 보시면 A가 만약에 일이잖아요. 그럼 집합 A는 마이너스 일 하고 영 이렇게 될 겁니다. 그쵸? 그러면 B를 보시면요. A가 일이면요. 이, 마이너스 일, 영. 자, 일단은 얘는 맞네요. 되니까 맞고요. 자, 그 다음에 A를, A가 만약에 이면 볼게요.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사에서 일 빼니까 삼. 집합 A는 이렇게 만들어지고요. 자, B. A가 이일 때 집합 B는 어떻게 만들어지냐? 이, 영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. 어? 자, 지금 보세요. 지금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하고 삼인데 마이너스 일은 있지만 여기 삼이 있어요? 없어요? 없어요. 그러니까 이는 될 수 있겠다, 없겠다? 없겠다라는 겁니다. 자, 항상 이렇게 끝까지 확인해 보셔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문제를 풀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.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